서울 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엔젤 및 엑셀러레이터 투자 유치 전략 교육과정 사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투원 파트너스 김경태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지피지기 백전백승 투자자 분석이라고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투자자들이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하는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한다면 투자 유치가 좀 더 수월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아이알 자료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앞서 강의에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아이알을 잘 마치고 나서 투자자가 관심을 보인다면은 이후에 미팅을 잡고 또 자료를 추가적으로 요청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럴 때 보내게 되는 좀 더 구체적인 사업계획서를 만들어야 될 경우가 있을 텐데요. 우선 사업계획서를 통해서 투자자들이 검토하는 것들 중에 일부를 보면 회사 연혁이라든지 주주, 경영진, 기술진, 그리고 조직, 재무제표, 투자 유치나 부채 이런 각종 재무와 관련된 사항들을 보게 되고, 해당 기술이나 아이템에 대해서 또는 해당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시장성이 있는지, 매출은 얼마나 나올 수 있는지, 또 사업성이 충분한지 등을 두루두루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계획서에는 우선 summary를 넣고, 그래서 간단하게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집약한 부분을 설명으로 넣은 다음에 투자사들이 보고자 하는 내용 위주로 근거를 달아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부분에 있어서는 팀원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을 해주고, 팀원이 가지고 있는 레퍼런스라든지 또 과거의 어떤 성공이나 실패 경험들을 담, 담아야 될 것이고, 마케팅이나 향후 판로 개척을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고객 유입을 위한 어떤 구체적인 방법들을 적어주면 좋고, 초기 시장 진입을 위해서 어, 해왔던 어떤 행위나 거기에 따른 신뢰할 만한 어떤 지표나 근거 자료를 어, 수치, 수치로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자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 중에 어떤 투자자가 좋은 거냐, 어떤 투자자가 나쁜 거냐 라는 질문을 받는데요. 사실 좋은 투자자다, 나쁜 투자자다를 나누기가 사실 스타트업들 입장에서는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좀 주의해야 될 투자자는 간혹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다수가 그러진 않지만 어, 우선은 좋은 투자자라는 건 어떻게 보면 본인과 맞는 투자자일 것 같, 같은데요. 본인이 투자를 받고 그 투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투자 이후에 투자자를 통해서 다양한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고, 또 재정 상태라든지 투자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는 투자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본인이 추진하려고 하는 사업에 있어서의 해당 분야에 대한 어떤 해박한 지식과 전문적인 어떤 지원을 해줄 수 있는 투자자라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투자자를 만나게 돼서 투자 자료, 투자 검토를 위한 자료 요청을 받게 되면 여러 가지 자료, 회사 내부 자료를 전달해야 되게 될 텐데요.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투자자에 대한 정보가 충분하지 않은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자료를 또는 대외비의 자료들을 건네면서 불미스러운 일이 간혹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사전에 자료를 건-, 전달하기 이전에 투자사에 대한 어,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간혹 블랙 엔젤이라고 시장에서도 얘기가 나오는데요. 의도치 않게 본인들의 아이, 아이디어나 아이템이 카피가 돼서 이제 기업과 송사가 붙는 일이 드물지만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스타트업 입장에서도 먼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투자사들이 스타트업을 실사할 때 요청하는 자료를 토대로 혹은 회사를 방문해서 혹은 팀원들과 상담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체크하게 되는데요. 우선은 뭐 팀원들에 대한 게 가장 중요하고 대표나 팀원들에 대한 이 그래서 약력이나 이력을 검토하고 또 해당 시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특허나 상표 이런 아이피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또 재무적인 부분 여러 가지 것들을 요청을 하고 검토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실사 단계까지 가서도 이렇게 원만하게 실사가 되지 않아서 투자가 진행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실사가 들어갈 때는 기업도, 어, 투자사도 어느 정도는 관심을 갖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기업들도 실사를 받기 위한 사전 충분한 준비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씨이오의 도덕성인데요. 뭐 씨이오라든지 해당 팀원들이 어, 회사 외부 자금을 받아서 잘 운영할 수 있을 만한 어, 자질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우선은 초기 기업들 같은 경우에 재무제표를 작성하지 않고 어, 아우, 저희는 아직 뭐 아무것도 다, 뭐 돈을 받은 게 없기 때문에 혹은 돈이 나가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장부 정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건 나중에 투자 들어오면 하려고 합니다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투자하려고 하는 기업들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혹은 또 어떻게 돈을 쓰고 있었는지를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 투자를 결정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하는 기업이라면 자금의 뭐 유입 유출이 크지 않다고 하더라도 초기부터 어, 장부 정리하는 거를 바로 시작을 해야 될 것이고, 또 회사에 있는 자금을 대표가 편하게 가져다 쓰고 회사의 필요에 의해서 쓰는 거라고는 하지만 이게 회사 돈과 대표 개인과의 어떤 분리가 되지 않은 경우에는 사실 투자금이 들어갔을 때도 이런 이슈가 생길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가지급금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분에 대한 부분도 이슈가 되는데요. 씨이오가 본인 지분을 차명으로 보유한다든지 또 지분을 좀 투명하지 않게 가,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간, 간혹 실사를 하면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분 관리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뭐 저희가 레퍼런스 체크라고 하는데 과거에 대표가 어떤 사업 성, 성공이나 실패하면서 있었던 이슈가 없었는지, 또 주식을 구주를 매각하면서 좀 이렇게 자금을 충당하는 부분은 없는지 등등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게 됩니다. 또 경영진에 대해서도 좀 같이 살펴보게 되는데요. 뭐 이직이 얼마나 잦은지, 또 기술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보유하고 있는지, 또 관련 경력이나 경험, 그리고 학력은 어느 정도 됐는지, 또 해당 구성원들이 잘 팀워크가 돼서 자금을 조달하는 거라든지 뭐 이렇게 노무적인 이슈가 없을지 등등 다각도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또한 기술평가 부분인데요.
심사역이 해당 기업에 대해서 검토를 하면서 기술성에 대한 평가를 할 때 본인이 직접 하는 경우도 있지만 관련 전문가들을 통한 자문을 통해서도 평가를 하게 되고, 지표로 보게 되는 것들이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지, 연구소는 있는지, 또 해당 씨티오나 기술진들이 충분한 경험과 기술을 가지고 있고 또 지분을 혹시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평가를 하게 됩니다. 아울러 지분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사실 이상적인 지분 구조라는 게 아 이게 무조건 이거, 이렇게는 되어야 합니다라고 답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많이 질문을 받을 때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되면 좋지 않을까요? 라는 얘기를 합니다. 물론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투자를 못 받냐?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요즘은 공동 창업을 하다 보면 지분이 대표자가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훨씬 밑으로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게 나쁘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대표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게 어느 정도나 될까요? 라고 묻는다면 칠십 퍼센트 정도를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대표가 또 같이 하고 있는 멤버들과 지분을 어느 정도 쉐어하고 있는지도 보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같이 창업을 한 멤버들이 지분이 없이 오랫동안 근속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또 동기부여에 대한 것도 보기 때문에 스톡 옵션이 있는지 등등 여러 가지를 또 보게 됩니다. 아울러 초기 같은 경우는 친인척을 통해서도 투자를 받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는 대표가 우호 지분을 갖고 있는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지분 투자는 얼마 정도 있는지도 좀 저희가 살펴보게 되고요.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좀 짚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가 지분 백 퍼센트인 경우인데요. 지-, 대표자가 지분 백 퍼센트인 경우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 백 퍼센트의 구성이 본인이 아니고 차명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인 경우에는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기업 특성과 지분 구조가 좀 불균형을 이루는 건데요. 이를테면 기술 기반의 기술이 중심이 되어서 가야 될 사업체인 경우에 주로 기술진들에 대한 포지션 지분 구조는 낮고 영업진이라든지 관리 측 지-, 어, 임원진들에게 지분이 많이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다시 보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반대로 마케팅이나 판로 쪽에서 영업 쪽이 더 중심이 돼야 되는 곳 같은 경우는 영업 쪽 관련 임원진이나 경영진들이 더 지분을 가져가면 좋은데도 불구하고 기술이나 혹은 대표자 쪽으로 지분이 많이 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조금 저희가 좀 검토를 하게 되고요. 좀 저희가 지향하는 경우인데 소액주주가 너무 많은 경우입니다. 요즘은 크라우드 펀딩 때문에 소액주주가 많은 경우가 더러 있기는 하지만 소액주주가 많다 보면 관리에 대한 문제라든지 잡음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이슈 때문에 소액주주가 많을 때는 여러 가지로 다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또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분자들이 동등한 경우인데요. 이 경우가 공동 창업을 할 때 간혹 이런 형태를 띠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문제가 없다가 나중에 이제 경영상의 분쟁이 생겼을 때 이걸 조율하기가 되게 어려운 케이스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도 저희가 지분 구조에 있어서 조금 음, 더 신중을 기하는 편입니다. 아울러 대표이사 지분이 현저히 낮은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는 대표가 나중에 투자를 받을 때도 더 낮, 지분 희석이 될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지분이 너무 낮은 경우는 지분을 올릴 수 있는 방안들을 좀 강구한 상태에서 투자를 돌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외부 이해관계자의 지분이 높거나 초기에 과도한 지분 희석으로 지분이 너무 낮아졌, 낮아져 있는 경우에도 투자 검토하는 단계에서 조금 꺼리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알뿐만 아니라 이제 투자자에게서 이제 그 실사나 거-, 질문을 많이 받게 될 텐데요. 이렇게 됐을 때 나오는 질문들을 좀 미리 뽑아보고 거기에 따른 다양한 각도에서의 대답을 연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나오는 질문들이 보면 어, 자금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 예상 매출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경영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구성이라든지 어, 경력들은 어떠한지, 또 특허라든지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지, 얼마만큼의 자금을 언제까지 조달하고 이후에 어떻게 될 건지 어떤 로드맵에 대한 거를 묻는다든지, 또 회사가 갖고 있는 어떤 약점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다각도로 나올 수 있는 질문에 대한 준비를 충분히 하시고 어, 투자자와 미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저희가 투자를 평가를 할 때 쓰는 양식들 중에 몇 가지를 샘플로 넣어봤는데요. 첫 번째 타입 같은 경우는 기업이 보유한 역량, 기술성, 사업성 등을 백 점으로 놓고 평가하는 거라든지, 기술성, 시장성, 사업성을 놓고 각각의 세부적으로 나눠서 보유한 기술이 우수하냐, 기술 개발 능력이 있냐, 기술의 활용이나 파급 효과가 있느냐를 기술성으로 놓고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경쟁력, 경쟁 상황, 시장 규모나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시장성을 보고, 고객, 그 다음에 사업 방향, 뭐 시기의 적절성이라든지 사업화 의지 등을 가지고 사업성을 평가하는 방법, 다음에 적합성과 사업성을 가지고 평가하는 방법 등 이렇게 양식, 양식이 좀 다양한데요. 중요한 거는 짧은 오 분, 십 분의 발표 동안에 저희가 평가하는 걸 토대로 하기 때문에 이 평가가 정확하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심사역들이 많은 기업들을 검토하면서 갖고 있는 경험치라든지 그런 경력을 바탕으로 또 평가를 어, 평균을 내기 때문에 이제 스타트업들이 투자사에게 비춰줄 수 있는 어, 이미지나 또 첫인상, 그리고 나오는 질문들에 대한 잘 대응을 통해서 스타트업들이 투자자에게 좋은 관심을 끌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투자자들이 어떤 관점을 가지고 투자자의, 어, 스타트업들에 투자를 하는지를 살펴봤고, 자, 다음 강의에서는 자, 투자자와 투자 계약 단계에 이르렀을 때 투자 계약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